열 집이면 열 집 사주 좋다 그래요.
음,
근데 자꾸 직장을 이 주를 못 다녀요.
음, 음.
사고 나요. 왜 그럴까요?
그거는, 그거는 있잖아요? 그거는 있잖아요?
네.
어, 그 사람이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, 그래, 아까 사장님 말대로 뭐 사고가 나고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그랬잖아.
네. 네.
근데 그 사람을 따지고 보면은 있잖아.
네.
그 사람 하나를 놓고 따지면은 그 집을 갖다가 한번 그 집 내력을 한번 파봐야 돼. 왜? 정말로 이 집이 있잖아.
네.
이 집의 조상에서 무슨 벌전이 있나?
네.
어, 쉽게 산벌전이 있나?
네.
집안에 뭐 산이, 이장이 있나?
네.
어, 그러다 보면은 이 파헤치다 보면 세상 없어도 이제 그런 게 꼭 나와.
음.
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 있고, 어? 자손 없는, 아니, 조상 없는 자손이 어디 있어.
네.
그죠?
네.
그러듯이 이 집안에 뭔가가 조금 집안의 위에 내력이 조상 때부터 내력이 좀 안 좋다고 봐. 그러다 보니까 음, 이 집에 좀 이 사람이 사주가 좋은 사주고 진짜 괜찮고 어디 가서 저기 한다고 그래도 안 풀리고 했을 때는 이건 진짜 이것만으로 이거야말로 진짜 굿을 해야 돼.
음.
그 집을 한번 파헤쳐 봐야 돼.
음.
어, 정말.
사주가 좋다고 얘기가 나왔는데도 조사 할아버지.
응. 아유, 그럼요.
어.
정말로 이 사람이 어, 어, 안 풀리니까.
네.
어.
진짜 안 풀려요.
어, 안 풀리니까 이 집의 점을 예를 들어서 이 집, 이 사람 사주를 보고 점을 봐서 이 집에 점을 봐가지고 이 사람을 풀다 보면 있잖아.
네. 네.
산바람이 났든지 이장바람이 났든지 조상에 좀 문제가 있다고 봐. 그러다 보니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좀 이리 가는 것 같아. 우리가 보편적으로 있잖아요. 제가 그 사례자들이 점을 보러 왔을 때 이 집에 뭐 산탈이 났든 뭐 저, 쉽게 해서 옛날에 이 집에 이장을 했던, 어, 그렇지.
산탈이 뭐예요? 묘를 한번 옮길 때. 네.
그러면은 그러다가 또 그거든 아니면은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셨는데 쉽게 해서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셨어.
음.
어, 그랬는데 어머님이 그러고 나서 돌아가셨어.
네.
근데 아버님 산소를 파가지고 같이 어머님이랑 다른 데로 갔다가 이장을 시켰든지 뭐 화장을 시켜버리든지 산소를 파가지고 있던 산소를 갖다 팔아버리고 다른 데 이장을 시키든지 그냥 물에다 뿌려버리든지 화장을 시켜버리는 거지.
음. 음.
그러다 보면 또 그렇고 뭐 길가 이런 데 산소를 많이 해놨다고 길 난다고 그래갖고 나라 땅에서 막 팔고 쪼기고 이런 게 좀 많잖아요.
네.
어, 그러다 보면 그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 참 그거 산탈 무시 못해요. 그러다 보면 자손들이 어, 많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.